배추를 이 전잎을 다 제거해주겠습니다. 깨끗하게 잘라줬습니다. 시작합니다. 장마고 나서 비 오고 나서 소금 200g을 넣고 녹여준 상태로 가져왔습니다. 저는 김장 비닐을 사용하는데 솔직히 나이 드신 50대, 70대 분들 빼고는 아파트 도시 살면서 큰 대야를 쓸 일도 없고 김치를 그렇게 해먹지도 않고 다 부모님이 해주시는 거 갖다 먹고 다 사먹기 때문에 구비가 안 돼 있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김장 비닐 사와서 여기다 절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물을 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물을 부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짜줬습니다. 저는 12시간을 절였어요. 장기적으로 오래 먹을 것들은 뭐 4시간 정도 절여서 식감이 있는 그렇게 배추를 드시면 되고, 장기 저장용은 이렇게 12시간 절여야 이제 조직이 연해져서 간이 더 잘 배이고 발효가 잘 되고 시간이 흘러도 잘 물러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고추를 썰어줄 건데 이렇게 짧게 썰던 이렇게 어서 썰던 그건 본인 취향이니까 크게 반응 안 하는 좋아하는 취향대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에 탁탁탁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색깔 낼 정도만. 자, 여기에 다시 고추 그리고 생그람, 마늘 두 큰술 이렇게 올려주고 이제 육수를 부어주겠습니다. 여기는 단맛을 가미할 배즙 사과지 한 번 넣겠습니다. 자, 백김치가 완성이 되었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액젓 3큰술 넣어줍니다. 그리고 여기에 물이 1리터 한 번, 그리고 400ml 한 번, 1400ml 들어갔고 배즙 사과즙 한 봉 들어가 1600이 되는데 한 염도가 5도 정도 될 수 있게 바로 소금을 넣어주겠습니다. 넣어주고, 자, 누름독으로 눌러주겠습니다. 뚜껑 닫아주고 마지막 뚜껑을 덮어주고 실온에서 하루 보관했다가 냉장고에서 15일 숙성하겠습니다. 그때 꺼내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딱 이 정도면 1인 가구에서 먹기 딱 좋은 크기입니다. 대충 정도. 보통은 진공.